촉촉히 비가 내리는 토요일 <laughs> 주말입니다. 빗물 관수를 하고 계신가요? 저희 집은 보여드렸을 때처럼 너무 아이들이 말라깽이인 상태라서 지금 오는 비를 충분히 맞추고 있습니다. 어제 저녁에 비가 오기 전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더라고요. 그래서 살짝 걱정을 했어요. 오늘 비가 올 때 바람이 또 많이 불면서 비가 오면 어떡하나 하고 걱정을 했었는데 오늘은 아주 곱게 <laughs> 보슬보슬 바람은 불지 않고 그렇게 조용히 비가 내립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한테 충분한 물관수가 천천히 되고 있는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비가 막 폭우처럼 내리지 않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내일까지 비 예보가 잡혀 있었는데 어제 일기예보를 봤을 때는, 그런데 오늘 또 일기예보를 보니까 오늘 저녁 때까지 오고 이제 비가 멈춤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기온은 이제 비온 후 내일부터 낮 온도도 27도, 28도, 30도가 넘지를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전국적으로 비가 며칠 동안 내렸으니 기온이 조금 내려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데 또 모르죠. <laughs> 비가 왔다가 며칠 전처럼 또 막 열대야가 일어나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요렇게 비가 오고 이제 꼬박 일주일은 아니고요. 수요일까지는 비예보가 잡혀있지 않아요. 현재 일기예보를 한 2주 정도 나오는 일기예보를 제가 보고 있는데 그 이후에 다음 주 목요일부터 이제 계속 비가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정말 본격적인 장마에 접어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내일은 이제 장마로 접어드는 예행 연습을 하라고 하늘에서 이렇게 비가 내리는 것 같고, 목요일부터는 이제 본격적으로 비가 일주일 내도록 잡혀 있어요. 그게 이제 살짝살짝 변동이 될 수도 있고, 비의 양이 이제 조금씩 많았다가 적었다가 하는 그런 일을 반복하면서 이제 장마가 시작될 것 같은데, 요렇게 이제 비를 맞췄으니까 그때 오는 비는 살짝 피해주는 게 맞겠죠. 목요일 나오는 비는 제가 이제 하우스 커버를 덮어서 하우스를 이제 위에 비닐을 쳐서 비가림막을 해주면서 이제 빗물, 물 조절을 해가면서 요 아이들 여름을 잘 함께 <laughs> 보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쪽에 있는 아이들도 이제 하우스 커버만 덮어놨죠. 여기 커버도 이제 벗겨줘도 되지 않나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실 건데, 저희들이 아파트다 보니까 위층 난간에서 떨어지는 그 물방울이 엄청 크거든요. 정말 막 이렇게 돌을 이렇게 다육이 얼굴에 던지는 것처럼 그렇게 난간에서 떨어지는 빗물이 너무 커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입장이 아주 이렇게 얇은 아이들 그리고 작은 아이들, 요런 아이들은 그 물폭탄 때문에 잎장이 막 떨어지거나 잎장에 상처가 생기고 그런 일이 되게 많아서 저는 비를 맞출 때도 항상 이렇게 위에 차광망을 덮어놓고 씌워놓고 그렇게 이제 비를 맞추고 있답니다. 여기 에어컨 실외기에 있는 아이들도 어제 보여드렸을 때 물이 너무 고픈 아이들이 많았는데 많이 더웠던 날씨 그리고 약방제로 얼굴이 조금 칙칙해져 있던 그런 얼굴들이 조금 세수도 돼가면서 이제 너무나 건조했던 흙 속에 단비 같은 요런 빗물이 또 내려주니까 요 아이들이 물을 흡수를 잘할 것 같아요. 다육이들은 물관수를 할 때 물을 찔끔찔끔 주는 것보다 많이 굶겼다가 한꺼번에 충분한 물을 주면은 요 아이들이 물 흡수도 잘하고 더 건강하게 자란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도 계속 그렇게 해주고 있는데 저면을 해주던가 저는 비를 이렇게 맞추던가 이렇게 하면서 다육생활을 하고 있어요. <laughs> 물론 여러분들도 다 그렇게 하시겠지만 저도 여러분들과 같이 그렇게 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비가 보슬보슬 오니까 요런 날은 또 날이 더운 날은 시원한 <laughs> 아이스 커피가 생각나지만 요렇게 비가 오고 조금 날씨가 싸늘하다는 느낌이 들 때는 또 따뜻한 커피가 생각나죠. 아유, 사람 마음이 요렇게 간사해집니다. 약방제를 하고 이제 오늘 오는 비도 안 맞추신다고 하시는 유치님들도 계시고 저처럼 미리 약방제를 하고 세수도 시켜주면서 메말라 있던 아이들 얼굴에 활기도 돋게 해준다고 비를 맞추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이번 비는 다들 맞추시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다들 마지막 <laughs> 충분히 장마가 오기 전에, 한여름이 오기 전에 충분히 물관수를 하는 그런 오늘 내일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난간 아래쪽에 있는 아이들도 위쪽에서 거리대가 있다 해도 위쪽에서 한번 걸러져서 내리는 비를 맞으면서 빗물을 잘 먹고 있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이제 난간 쪽에 있는 아이들은 비가 너무 곱게 오니까 혹시나 물 부족이 있나 하고 마사를 제가 요렇게 보고 화분도 털어봤어요. 그러니까 화분도 묵직하고 마사 위에도 물이 축축하게 젖어 있는 게 충분한 물관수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화분을 털어보고 이제 물관수가 조금 부족하다 싶으면 제가 따로 이제 이렇게 비가 올 때는 아래쪽에 물이 떨어져도 아, 비가 오나 보다 그렇게 하잖아요. <laughs> 저희들 이렇게 아파트에 사시는 다육맘들은 고를 때 이제 빗물 관수를 같이 하고 하는데, 저도 그렇게 이제 개별적으로 조금 더 물을 줄까 했는데 다행히 물을 주지 않아도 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녁 때까지 이제 비가 이렇게 보슬보슬 곱게 온다 그러니까 충분한 물관수가 아래층에 있는 레트마에 있는 아이들도 되지 않을까 합니다.
여기 반대쪽 난간에 있는 아이들 보니까 여기 끝에 아가보이데스 요 아이랑 요 아이가 누군가요? <laughs> 요 아이가 케빈 카이저인데, 케빈 카이저 요 아이는 앞쪽에 있는 레트망 앞에 또 제가 요렇게 걸어서 지금 걸어놨는데, 요 아이는 정말 위에 여기 걸이대 정중앙에 위치해 있어요. 이렇게 놓다 보니까 두 아이는, 그래서 요 아이는 마사가 아예 젖지를 않았습니다. 그래서 요 두 아이는 제가 물조리개로 물을 한번 끼얹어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있는 아이들도 어우, 가볍네요. 화분이 묵직하다 보다는 조금 물을 먹은 듯한 느낌은 있지만 그래도 물이 조금 부족한 것 같고, 아래층에 있는 아이들도 한번 볼까요? 여기 있는 아이들도 아이고 요렇게 마사가 물이 하나도 안 젖었네요. 빗물을 이제 충분히 먹은 위치에 있는 아이들도 있고, 요렇게 또 의외로 빗물을 전혀 먹지 못하고 있는 아이들도 있고, 이렇게 하는 거 보니까 저쪽 에어컨 실외기에 있는 아이들하고는 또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아래층에 에어컨 실외기 쪽에 있는 그 쪼꼬미 몇 아이 제가 또 레트망을 이용해서 바구니 두 개를 걸어놓고 로미오와 줄리에 있는 그 자리 있잖아요. 그 자리에는 지금 물이 충분히 젖었는데 이쪽에 반대쪽에 있는 <laughs> 밑에 아이들은 또 물이 그렇게 많이 먹지를 못했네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아이들은 제가 물조리개로 조금씩 물을 보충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위치에 따라서 아이들이 아래층에 있어도 물을 먹는 아이도 있고 물을 먹지 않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 아이들 한여름에도 정말 다육이들이 어느 위치에 어느 칸에 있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이 성장하는 것도 다르고요. 또 이제 햇살이 조금씩 이제 들어오는 위치마다 햇살 양이 다를 거 아니에요. 그렇다 보니까 다육이 얼굴들이 조금씩 이제 변화가 있는 거죠. 예뻐지는 아이가 있는 반면에 또 기린 목처럼 배추가 되는 아이들도 있고 그런 현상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좀 옷자람이 있는 이런 아이들은 정말 햇살이 채광 햇살 광이 제일 좋은 자리에 위치해 둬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뭐 다들 아는데, 다들 아시는 얘긴데 제가 뭐 계속 똑같은 말을 계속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 아래쪽에 있는 아이들은 제가 물조리개로 물을 한 번씩 마사에 아래쪽으로 좀 떨어질 수 있게 그렇게 한 번씩은 둘러줘야 될 것 같고요.
여기 선반에 있는 요런 선인장들도 엊그저께 제가 두세 번 시간 틈을 주고 물을 충분히 줬습니다. 하오리들도 그렇고요. 그래서 지금 물 반응을 해서 아주 짱짱합니다. 짱짱하고 여기 세계지도금 요 아이는 이제 꽃대가 이렇게 완전히 떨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스스로 떨어져서 이제 요 아이는 이제 버리면 될 것 같고, 아, 정말 이렇게 그렇게 길다랬던 그 꽃대가 마르니까 요렇게 또 짧아진 듯한 그런, 언제 그렇게 길다란 꽃대였나 할 만큼 요렇게 말라깽이가 되었죠. 세계지도금 너무나 열심히 예쁜 꽃을 피워줬으니까 이제 꽃잎이 완전히 떨어지고 나서 제가 물관수를 한번 해줬어요. 물관수를 해주고 이제 좀 회복기에 들어가라 하고 그렇게 해줬고, 여기 선반에 있는 아이들 이제 오늘 비 온다는 얘기를 듣고 제가 며칠 전에 개별 저면으로 다 물을 줬습니다. 그러니까 또 전체 관수를 했는 거죠. 그리고 여기 남봉옥 요 아이도 이제 꽃이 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여기 가운데 보면은 솜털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올라왔죠. 요게 이제 꽃대인데, 요 꽃대가 이제 얼만큼 빨리 성장을 해서 꽃을 피워줄지 아니면 그 요대로 있다가 소멸할지, 요 남봉옥도 좀 시간을 틈을 주면서 지켜보면서 <laughs> 또 어떤 변화가 있나, 소멸을 하나, 안 그러면 꽃을 피워주나 하는 그런 얘기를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햇살이 없으니까 조금 초저녁 같은 그런 느낌으로 하고 있는데요. 아, 요렇게 또 햇살이 없으니까 시원한 그런 느낌이 들어서 되게 좋습니다. 요 아이도 이제 거실에 있다가 오늘은 햇살이 없다고 해서 어제 저녁에 여기 베란다 중환자실 위에다가 <laughs> 제가 이렇게 올려놨습니다. 이 아이도 직광은 그렇게 많이 좋지가 않다고 해서 내도록 이제 간접해가 들어오는 거실 쪽에 있다가 오늘은 이렇게 한번 나와 봤습니다. 아, 이렇게 식물들이, 푸르른 식물들이 베란다 한가득 이렇게 있으니까 눈에 정화도 되고 힐링도 되고, 그리고 예쁜 다육들과 함께 있으니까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코노 요런 아이들 제가 탈피를 열심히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살짝 웃자란 감이 있죠. 여기 있는 코노 리토비 요런 아이들도 엊그저께 보여드렸을 때보다 탈피를 조금 더 많이 했는 것 같지 않나요? 조금 벌어짐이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아, 정말 요런 아이들 핀셋으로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어휴, 저는 그런 엄두를 못 낸다고 <laughs> 계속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유치님들이 아, 요런 모습은 저는 절대 못 봐요. 벗겨주고 싶다 막 이렇게 하는데, 제 마음도 진짜 사실 그 유치님들한테 요 아이들을 입양 보내서 껍질을, 요 땅콩 껍질 같은 껍질을 다 좀 벗겨줬으면 하는 <laughs> 그런 진짜 그런 마음도 있는데 또 그렇게 하지를 못하죠. 출장을 오시라고 말씀을 드려야 하나 <laughs> 그런 생각을 하고, 저희 집에 있는 코노 리토비 요런 아이들 보면 이렇게 웃자랐잖아요. 안 그래도 댓글에 코노나 리토비 이런 아이들은 완전히 묻어서 얼굴만 나오게 해야 예쁜데 이렇게 많이 웃자랐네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댓글이 있었어요. 유독스럽게 여기 있는 아이는 제가 이름을 잘 몰라요. 그런데 이런 아이들은 정말 웃자란 강인 것 같아요. 이렇게 웃자라서 제가 흙 속에 정말 탈피 전에 요만큼 요만큼 해서 얼굴만 보이게 쑥 묻어줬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또 1년도 안 된 사이에 또 이렇게 웃자랐어요. 그래서 유독 웃자람이 심한 아이들도 있나 보다 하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 아이도 탈피를 하기 전보다 탈피를 하고 나서 이렇게 웃자랐어요. 그런데 아직 얼굴 수형이 이제 탈피를 하고 난 후라서 너무나 깨끗하고 예쁘죠. <laughs> 너무나 예쁩니다. 현재 여기 이제 껍질을 뒤집어 쓰고 있는 아이들은 아직까지 이렇게 지저분한 모습을 하고 있는데, 요런 아이들은 이제 탈피를 완전히 하고 나니까 이렇게 얼굴에 광이 나고 반질반질 예쁩니다. 지금 이제 요 아이를 분갈이를 해주면서 얼굴을 쑥 묻어서 심어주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는데, 이제 더우니까 혹시나 탈이 날까봐. 요 아이들은 정말 이 몸 전체가 수분이잖아요. 물론 다육이들도 수분이 많은 그런 아이들이라서 다육이라는 이름이, 다육이라는 명칭이 붙여졌는데, 요 아이들은 다육이보다 더 수분량이 정말 물폭탄이라고 <laughs> 물풍선이라고 할 만큼 안에 가득 수분이 차 있는 아이들이라서 분갈이를 해주다가 살짝이라도 흠집이 나면 요 아이들이 녹아내리잖아요. 그래서 가을이 되면 조금 이제 선선한 바람이 불면 그때 아이들을 푹 묻어서 분갈이를 해주려고 제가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laughs> 요렇게 보니까 또 보시는 분들은 많이 안타까웠나 봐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요 아이 리토비 교배종도 많이 웃자랐어요. 요 아이도 아래쪽으로 딱 붙어 있던 아이인데 조금 웃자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너무나 짱짱하고 얼굴들이 곱게 탈피를 한 아이들이라서 이런 모습은 조금 봐주다가 차후에 이제 또 손을 봐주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빗방울이 하나씩 하나씩 떨어지는 소리가 제 귀에 들리는데요. 너무나 좋습니다. 기분이. 날씨도 시원하고 해서 더 좋은 것 같아요. 기온이 낮으니까. 여기는 셀브루 자구 이제 처음 나온 아이 제가 자구를 커팅을 했죠. 4월 13일 날 커팅을 하고, 원래 실뿌리가 줄기에 조금 나 있던 아이를 커팅해서 제가 심어줬는데 뿌리 활착을 잘하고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이제 예뻐지면 요런 아이들도 저희 지인분들한테 이제 나눔을 하려고 해요. 조금 더 키우고 건강세를 조금 회복시켜서 입양 보내려고 합니다. 그리고 콩나 저희 닉네임이 된 요 콩란 <laughs> 녹용 요 아이도 물을 이제 주고 요 아이한테도 이제 약방제를 할 때 같이 해줬어요. 그래서 요런 아이들은 또 물을 잘 먹여야 이렇게 동글동글한 정말 완두콩 같은 얼굴들이 유지가 되잖아요. 물이 부족하면 요 아이들도 이렇게 빼짝 말란 것처럼 홀쭉이가 되고, 또 햇살이 부족하면 요 아이들도 얼굴이 이제 조금 길어져요. 여기 있는 요런 아이처럼 요 아이도 살짝 지금 길어져 있는 요런 모습인데, 요렇게 동글동글한 완두콩 같은 요런 얼굴들이 정상이죠. 그러니까 요 아이도 직광에는 막 태양빛에 노숙을 하면서 그렇게 키우면은 약간 살짝 갈변이 되는 그런 느낌도 있더라고요. 그런데 햇살이 잘 들어오고 바람이 잘 통하는 곳에 놔두면 이렇게 초록초록한 완두콩처럼 동글동글한 알알이 이렇게 하면서 아래쪽으로 이제 또 쭉쭉 처지면서 그렇게 자라는 매력이 있는 콩란이죠. 그래서 제가 요 아이를 참 좋아라 합니다. 너무 귀염귀염한 아이 얼굴이라서 제가 제 닉네임을 그 모습에 너무 사랑스러웠었어요. 처음에 제가 10년 전에 요 아이를 처음 이제 제가 키워봤어요. 아는 지인분이 저한테 선물을 해줘서 키웠었는데 그 모습이 너무 예뻐서 그 이후로 제 닉네임을 콩선인장이라고 그렇게 <laughs> 붙였는데, 처음에 이제 농장에서 데리고 올 때 사장님께서 콩선인장이라고 한다고 이름을 그렇게 말씀해 주셔서 녹용 요 콩선인장을 제가 제 닉네임으로 그때부터 계속 사용하고 있지요. 귀엽지 않아서 제가 <laughs> 저번에 한번 농담식으로 말씀드렸는데, 귀엽지 않은 저라서 귀염귀염한 요 콩란 녹용을 담고 싶어서 그렇게 지었다고 우스갯소리도 했는데, 아무튼 너무나 사랑스러운 콩선인장 콩란입니다. 이렇게 웃자라고 있는 코너 리토비들도 있고, 저희 집 베란다 안쪽 지금 모습이고요. 늘상 보여주는 베란다 안쪽, 그리고 시래기 위에, 그리고 거리대에 있는 아이들, 네트망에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뭐 봐도 봐도 그 아이가 그 아이 같고 하는 그런 식상한 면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뭐 다른 특별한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지 않아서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런 똑같은 아이들이라도 조금씩 변해가는 모습이 있으니까 그런 모습을 담으면서 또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그런 저 콩이네 정원이 되려고 하는데 <laughs> 그래도 많이 부족하죠. 아무튼 이렇게 비가 토닥토닥 내리는 소리가 너무 좋은 토요일 주말, 여러분들도 비는 오지만 그래도 날씨가 조금 시원하니까 그래도 기분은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보면서 오늘 이야기도 마쳐보려고 합니다. 오늘 내일 가족분들과 지인분들과 예쁜 딸기 보시면서 기분 좋고 즐거운 주말 되셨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